혹시 매일 무거운 짐을 진 것처럼 마음이 답답하진 않으신가요? 현대인의 일상은 끊임없는 스트레스와 걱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마음을 가볍게 하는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세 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서 내일 더 가벼워질 나를 만나보세요. 첫 번째 습관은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뇌는 몸이 쉬고 있어도 계속해서 일을 합니다. 생각을 멈추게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신체 활동이죠. 잠깐이라도 걸으세요. 퇴근 후 딱 10분만이라도 좋습니다. 걷기는 단순히 칼로리를 태우는 것을 넘어 머릿속의 복잡한 생각들을 잠시 멈춤 상태로 만듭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굳어있는 목과 어깨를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달라지고 다음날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두 번째는 작은 친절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행동보다는 작은 선의를 베풀 때 우리 뇌는 더 오래, 더 깊은 긍정적인 감정을 느낀다고 합니다. 마주치는 사람에게 건네는 밝은 인사가 당신의 하루를 바꿉니다. 뒷사람을 위해 문을 잡아주거나 동료에게 진심 어린 칭찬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타인에게 건넨 아주 작은 친절은 결국 가벼운 마음으로 돌아와 당신의 긍정 에너지를 채워줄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습관은 생각을 내려놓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무거운 짐은 바로 꼬리에 꼬리를 무는 과도한 생각입니다. 퇴근 후 단 한 시간이라도 좋습니다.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차 한 잔을 마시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현재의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생각을 멈춘다는 목표 대신 생각이 흘러가게 둔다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나를 위한 휴식을 제공해 주세요. 뇌가 쉬면 마음도 자연스레 가벼워집니다. 몸을 움직이고 작은 친절을 베풀고 생각을 내려놓는 시간. 이 세 가지 습관이 당신의 마음 건강을 지탱하는 가장 단단하고 가벼운 기둥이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이 작은 습관들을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내일은 분명 오늘보다 더 평온하고 가벼울 겁니다. 영상을 보신 후 오늘 할 첫 번째 가벼워질 행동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